안녕하세요, 제로입니다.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예, 오래간만이죠. 예, 휴가 일주일간 휴가 끝내고 이제 막 복귀해갖고 어, 일 또 시작해보네요. 음, 아유, 그냥 먹고 놀고 노는 것도 힘드네요. 날씨도 덥고. <laughs> 아무튼 그렇고, 아침에 나와갖고 지금 대기 한 1시간? 한 시간 만에 일 하나 잡아갖고 물건 상차하러 갑니다. 이천 마장에서 평택 포승 갑니다. 품목은 전동지게차 이 점 오 톤짜리래요. 그래갖고 요거는 편도가 아니라 왕복이에요, 왕복. 어, 아무튼 요 부지런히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이천 마장에서 평택 포승 지게차 물건 상차 끝냈습니다. 예, 요거 뭐 리치형이나 아니면 뭐 좌식 지게차 그런 지게차 아니라 핸들 지게차네요. 이렇게 끌고 다니는 거, 전동 지게차. 하고 요거 하나고, 지금 요거는 그냥 안골대에다 붙여서 상차했어요. 어, 뭐 고인목을 개고 상차하면 좋긴 좋은데 그냥 뭐 이렇게 그냥 상차했어요. 그래갖고 로프는 간단하게 고리 사용해서 이렇게 안뜻이 하나 이렇게 결박하고 갑니다. 뭐 딴 거는 움직일 게 없어갖고 일단 출발할게요. 이천 마장에서 평택 포승 전동지게차 물건 상차 끝내고 라이싱 끝내고 출발했습니다. 상하차지 거리는 칠십칠 킬로미터, 소요시간은 한 시간 이십 분 나오네요. 어, 전동지게차 요거는 지금 뭐 중량이 많이 안 나가요. 어, 일 톤에서 한 일 톤 이백 정도? 어, 나갑니다. 그래갖고 뭐 중량이 그래도 조금 나가면 요 방향을 뒤집어 갖고 무거운 쪽을 뒤쪽으로 상차하고 이렇게 뭐 상차를 하고 가는데, 요거는 뭐 운전하는데 뭐 큰 문제는 없어요. 지금 상태로 상차를 해도 워낙에 중량이 이렇게 많이 나가지 않다 보니까. 어, 그래갖고 이렇게 상차하고 갑니다. 간단하게 결박하고. 어, 그래갖고 요거 고리 같은 거 요런 게 없으면 이제 뭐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어, 수동 깔깔이 그걸로다가 이제 이렇게 체결하면 돼요. 사선으로 로프를. 음, 그렇고 지금 내비게이션을 지금 찍어보니까 국도로 이동하는 거랑 어, 고속도로 이동하는 거랑 이 분 차이 납니다. 이 분. 지금 이제 뭐 톨비를 아끼려고 국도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지금 알다시피 이제 지금 휴가철이다 보니까 주요 고속도로들이 많이 밀려요. 지금 이제 뭐 영동, 경부, 뭐 서해안선 해갖고 차들이 지금 너무 많습니다. 지금 구간 구간 뭐 공사하는 구간도 있고 그래갖고 지금 그냥 국도로 이동하고 있어요. 어, 그래갖고 요쪽 뭐 용인이나 이천 이쪽에서 이제 평택 쪽으로, 평택이나 뭐 당진 이쪽으로 가는 거는 국도로 이동해도 국도도 상당히 잘 돼 있는 편이라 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미리 물어보니까 요거 하차하고 똑같은 기종을 이제 상차해 갖고 오면 된대요. 어, 그래갖고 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 지금 문제가 이제 점심시간이 걸릴지 안 걸릴지 그게 조금 이제 간당간당해서 그게 조금 그런데 아마도 이제 점심시간이 안 걸리고 하차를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무튼 요거 부지런히 가서 물건 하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네, 평택 포승에 물건 하차하고 물건 다시 실었습니다. 지금 요거는 사용하다가 뭐 파손이 됐나봐요. 그래갖고 지금 배터리랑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따로따로 실어야 된다 그래갖고 배터리 앞에 싣고 나머지 기계 요 뒤에다 싣고, 그래서 배터리도 지금 이제 정중앙이 안 맞아요, 센터가. 그래갖고 조수석 쪽은 여기, 그 다음에 운전석 쪽은 여기 해갖고 로프 이렇게 사선으로 고리 사용해갖고 사선으로 위에서 이렇게 누를 수 있게 이렇게 결박했고, 요것도 원래는 지금 요쪽으로 이렇게 지금 돌리려고 했었어요, 로프를. 그리고 이렇게 본, 본체만 잡으려고 했더니 요쪽 기둥 쪽으로 이렇게 잡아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뭐 기둥 이렇게 통과시켜서 이렇게 로프 사선으로 어, 이렇게 결박하고 갑니다. 일단 출발할게요. 평택 포승에서 이천 마장 전동지게차 물건 장착 끝내고 라이싱 끝내고 출발했습니다. 상하차 직원은 팔십이 킬로미터, 소요시간은 한 시간 이십 분 나오네요. 어, 지금 왕복 코스인데도 키로수가 다른 게, 어, 지금 이동하는 코스가 다릅니다. 예. 아까 여기 이천에서 갈 때는 순수 백 퍼센트 국도로 이동했고, 지금 여기 평택 포승에서 지금 물건 싣고 가는 코스는 서, 서평택 아이씨를 타고 가서 지금 이제 서안성에서 내려서 국도로 이동 중입니다. 지금 원래 내비게이션은 저쪽 영동 고속도로를 이, 이용해서 움직이라고 안내를 하는데, 지금 이쪽 강원도 쪽 가는 길, 요 영동선이 길이 많이 밀려요. 그래갖고 그 구간 지금 피해서 가려고 부득이하게 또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와, 날씨 무지하게 덥네요. 어, 그래갖고 지금 요거 가서 지금 물건 내리고 상차하고 한 삼십 분 정도 대기 시간이 있었는데, 그래도 비교적 대기 시간이 좀 짧다고 봐야죠. 그래도 이 정도면. 음. 대기, 대기 시간 너무 길어지면 왕복도 힘듭니다. 음.
뭐 요거는 지금 뭐 도착하자마자 바로 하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갖고 지금 뭐 하차하고 나면 한 두 시가 지금 넘는 시각인데, 음, 당착은 힘들 것 같고, 지금 야산 봐 가면서 일단은 가고 있는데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음, 아무튼 요거 부지런히 가서 물건 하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이천 마장에 물건 하차하고 대기 두 시간 반, 두 시간 반 대기하다가 포기하고 퇴근합니다. <laughs> 휴가는 휴가인가 보네요. 음, 뭐 금액을 떠나서 일이 너무 없어요. 뭐 지방 가는 거 뭐 한두 개 있긴 있는데 갈 수 있는 금액도 안 되고 그냥, 그냥 포기하고 퇴근합니다. 음. 아유, 휴가 갔다가 워밍업 잘했네요. 음. 아마도 지금 이번 주부터 아마 이제 휴가 피크일 것 같아요. 어, 지금 일량 자체가 지금 올라오는 거 보니까 일량 자체도 지금 저조한 편이고, 음, 또 맞춰서 가야 되는데 걱정됩니다, 이거. <laughs> 어떻게 맞춰서 가야 될지. 아이고, 날씨 오늘 왜 이렇게 더운지 진짜. 와, 에어컨 틀고 있어도 덥네. 예. 차 시동을 아침에 걸어서 지금까지 지금 끄질 않았어요. 지금 너무 더워갖고 에어컨 틀으냐고. <laughs> 아무튼 뭐 오늘은 당착 하나 해서 퇴근해 봅니다. 음. 아유, 이렇게 뭐 더운 날씨에 뭐 일도 이렇게 좀 힘든 이런 또 휴가철에 일들 하시느냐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편안한 휴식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